안녕하십니까. 케이알티비의 디케이 임상준입니다.
아, 제주 경마의 박건우입니다.
예, 유월 삼십일 일요일 부산교차 경주 총 여섯 개 경주를 들고 찾아뵙습니다. 뭐 유월 이제 마지막 일요 경마가 되겠는데 부산교차 경주 역시 뭐 유월 삼십일이 유월 달의 마지막이면서 또 경마일의 마지막으로 어떻게 걸렸습니다.
네,
그래서 칠월부터는 또 야간 경마가 시작이 되겠지만 유월의 마지막 부산교차 경주 여섯 개 경주 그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으로 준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그 유월 삼십일 일요일 부산교차 경주는 우리 박건우 위원님께서 이 경주를 그리고 제가 사 경주를 추천 경주로 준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 경주부터 시작을 해볼까요?
네.
자, 경주거리 천 미터입니다. 혼합 사 군 외산마필 총 열두 마리가 출전을 해 있는 경주로 별정 오 경주죠. 성연령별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삼 세, 이 세 마필이 이제 오십사 킬로그램, 삼 세 이상 마필이 오십육 킬로그램에 암말은 마이너스 이 킬로그램 감량 이점을 갖고 있는 기초중량을 받게 돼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역시 뭐 선두력 조, 게이트 외곽입니다만 선두력이 돋보이는 마필이죠. 그리고 뭐 종반 탄력도 상당히 좋았고 직전 공백, 십사 주 만에 공백에 나와서는 뭐 막강 탄력으로 우승 그 했던 마필인데 십이 번 별님이 역시 또 끝번 신청하고 송경훈 선수가 다시 기승을 했습니다. 뭐 강력한 뭐 충마에 가깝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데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에, 부산 일경주 이번 경주 그 뭐 양강 구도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사실은 어, 십이 번 별님이 끝번 신청한 마필인데 이게 주행 악벽이 좀 심한 마필이에요. 그래서 어, 직전에 그 의외로 끝번 신청해서 십일 번 게이트를 배정받아가지고 입상에 가뿐히 성공을 에, 했던 레이스를 잘 풀었던 그런 마필이고, 남도태양도 뭐 그 당시에 별님이랑 같이 입상에 성공했던 그런 양강구도, 어, 그리고 일 번 레전드 파워가 아, 게이트를 잘 잡아서 출발지 이점을 아마 살려서 올라올 수 있는 이런 마필들이 아마 인기 마필들로 아, 팔리는 그런 흐름인데, 이 마필들을 깰 수 있는 그런 마필이 이번 경주에 아마 복병 마필로서 아마 추천해 드릴 수 있는 포인트가 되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고, 아, 주, 저, 그 주행검사 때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시종 잡고서 올라왔던 그런 마필이 한 마필이 있습니다. 아, 그, 이 마필 십 번마 다크테리어입니다. 아, 김재서 십육 팀의 아, 김동영 선수가 아, 이번 경주 어, 안장을 교체를 해서 아, 그 하고, 최규진 선수가 그 서울의 대상 경주 때문에 올라가 있어가지고 김동영 선수로서 아, 바뀌었지만 아, 좀 더 나은 그런 발걸음을 보여줄 수 있는 마필이고, 이번 경주 천 미터 아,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마필로, 배당을 노려볼 수 있는 마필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뭐 이 십 번마 다크테리어 같은 경우는 직접 이제 주행 심사 시에도 출발은 그렇게 좋은, 좋지 못해서 거의 최하위까지 밀렸습니다만 강하게 외곽에서 그 무빙을 하면서 넘어와서 역시 신마들의 신마 가운데서 선착입니다. 전성시대와 담양죽 부인이 이제 재심받는 마필들이기 때문에 신마들 중에서는 선착으로 상당히 좋은 모습으로 들어왔던 마필이기 때문에 말씀하신 것처럼 십이 번 별님이 또 구 번마 남도태양 등의 인기 마필들을 넘어설 수 있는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그 십이 번 별님이하고 함께 뛰었다고 말씀해 주셨던 구 번마 남도태양, 이 마필은 사실은 원래 금주에 이번 주에 출전하는 마필은 아니었습니다. 전혀 계획이 없다가 갑자기 출전을 하게 된 마필이라 그 십이 번마 별님이 정도의 컨디션을 유지하기는 다소 힘들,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기 때문에 말씀해주신 십 번마 다크테리어 정도를 오히려 염두에 두시는 것이 좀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에 이제 말씀해주신 게이트 안쪽으로 일 번마 레전드 파워 해서 이번 경주는 제 개인적으로는 십이 번마 별님이를 중심으로 십 번마 다크테리어, 그 다음에 일 번마 레전드 파워 정도 안에서 해결될 공산이 가장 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리고 하나 그 팁을 드린다 그러면은 그 십일 번 핑크레이디 지난 경주에 제가 한번 추천을, 아, 뭐 유씨 방송을 보신 분은 알겠죠. 추천을 드렸던 그런 마필이에요. 근데 에, 그 당시 사착을 했는데, 어, 조성 이 마필이 오랜 그, 그, 어, 부진에서 회복세를 보여주면서, 아, 사월 이십일일부터 이 마필이 좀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성권 선수가 다시 한번 안장을 틀어잡고서 다시 재도전하는 형국이니까 요거 현장에서 한번 필히 체크를 하십시오. 십일 번 핑크레이디도 한번 현장에서, 어, 제 관리 마필이니까 한번 체크를 부탁드립니다.
예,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십일 번마 핑크레이디는 이제 김성현 감독이 오늘 이 마필 한두를 출전시키고 있기 때문에 마방 승부지도 어느 정도는 드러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해서 십이 번 별님이, 그 다음에 그 일 번, 그, 그 십 번마 다크테리어, 그 다음에 일 번마 레전드 파워, 배당권에서는 십일 번마 핑크레이디까지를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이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사백 미터 국내산 사군 마필 총 열한 마리가 역시 그 별정경주, 성별 증감 별정경주 삼 다시 씨로 진행이 되는 경주가 되겠는데, 우리 저 박건우 위원님께서 추천 경주로 준비를 해주신 만큼 역시 먼저 의견 듣도록 하겠습니다.
에, 이번 경주는 저 천사백 미터로 펼쳐진다는데 한번 그 포-, 포인트가 있지 않느냐, 아, 이렇게 보여지는 그런 경주 흐름이고요. 아, 그 육 번마 폭스레이 이 마필을 과연 어떻게 보느냐, 인기 마필이 될 텐데, 아, 그, 이, 이 마필을 과연 그 판단이 가장 중요한 문제가 되겠죠. 직전 유월 칠일 날 레이스에서 그 후미권에서 추입으로서 치고 올라왔던 마필인데 출발이 이 마필은 이렇게 좀 좋지를 않아요. 그래서 출발이 항상 문제인 그런, 아, 그 마필이 되겠고, 직전엔 천사백, 아, 뭐 그 좋은 그런, 아, 막판에 또 올라오면서, 아, 이 착에 들이댔는데 아주 그 쥐어짰다 그럴까요? 아, 그래서 뭐 강공으로서 올라왔던 그런 마필이고, 그래서 이 마필을 좀 강하게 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출발이 좀 문제인 그런 마필이다 보니까 이 마필, 이런 마필들보다는 승군전에 올라와서 한번 그 상승세 또 천사백의 거리가 또 적합한 그런 아, 마필을 이번 경주 한번 노려, 노림수를 둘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고, 아, 이번 경주 배당권에서는 한번 칠 번, 아, 십 번마 칠옥타브 이 마필 그 우레시기수로서 어, 안장을 바꿨는데 직전에 그 선행 앞선에서 움직여주면서 올라오다가 막판에 이제 바퀴, 아, 그 덜미를 잡히긴 했지만, 아, 천육백 뛰다가, 음, 거리가 내려서, 어, 이번에 거리 조정을 하면서 거리 적응을 하고 나온 마필이기 때문에 요 배당 마필로 칠옥타브 이런 그 마필들의 어우러진 한판 승부로서 제가 보고 있어서 이번 경주는 미친 배팅 경주로 해가지고 제가 보는 마필을 놓고서 한번 중고배당, 아, 그리고 인기 마필들 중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폭스레인은 아주 배제를 하고, 어, 그 배당권에서 한번 노림수를 두는 복대복으로도 칠옥타브라는 건 요, 요 마필은 그, 어, 삼복승의, 아, 그 한 자락을 안고 가면서, 어, 중고배당을 한번 노려보는 그런 경주로 가름을 하겠습니다.
네, 뭐 말씀을 해주신 것처럼 육 번마 폭스레이 인기권역 안에 있을 마필을 부러뜨리고 중고배당을 겨냥을 해서 강하게 뭐 칠 번마, 십 번마, 칠 옥타브까지도 염두에 두시면서 진행을 해주시겠다고 했는데, 자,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이번 경주 그 구 번마 다하미와 십 번마 칠 옥타브는 그 구 번마 다하미 같은 경우는 이제 방동석 감독이, 그 다음에 십 번마 칠 옥타브 같은 경우는 유충열 감독이 모두 한두 출전시키고 있는 마필입니다. 거기에 십 번마 칠 옥타브가 유일하게 사 세 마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그리고 이 번마 이제 플래시드 엔젤, 그리고 사 번마 스토미 레인이 역시 을줄리 조교사가 동조 출전시키고 있는 한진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사 번마 스토미 레인 같은 경우는 원래 다음 주 출전 계획이 잡혀 있었던 마필인데 금주로 한 주가 당겨져서 출전이 돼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사 번마 스토미 레인 보다는 이 번마 플래시드 엔젤 쪽에 아마 그 마방 승부율은 좀 더 드러나 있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저 박건우 위원님께서 당일 현장에서 이경주 중고배당 인기 어중간한 인기 마필 부러뜨리고 중고배당 겨냥을 해서 강하게 승부를 해주신다고 하셨으니까 당일 현장에서 함께 해주시면 뭐 배당 그리고 적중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거 팁을 하나 지금 그 임 위원님이 말씀을 하시는 관계로 인해서 제가 팁을 하나 드린다 그러면, 울줄리 그 삼십 팀에서 플래시 엔젤과 스토미 레인 두 마필인데, 에, 승부가 어느 마필에 걸리느냐가 좀 관건이겠죠. 근데 이 스토미 레인은 이 끄는 악벽이 좀 심한 마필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악벽 제어가 좀 관건인 그런 마필이고, 아마 조, 조성훈 선수가 계속 고생을 했던 마필이고, 이 발도 이렇게 발바꿈이 아주 그냥 그 발발발 하는 그 발발이 스타일로 레이스를 하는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 그 울줄리 그 팀에서 승부지가, 아, 이 스토미 레인보다는 아마 플래시 레드 엔젤 쪽에 좀 강하게 걸리지 않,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그 정도를 한번 참고를 하십시오.
예. 어쨌든 당일 현장에서 우리도 박건우 위원님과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저 또한 또 박건우 위원님의 적중을 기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삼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육백 미터, 국내산 삼군 마필 총 여덟 마리가 달, 단출한 편성으로 별정경주 일 씨 마령 증감 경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 경주. 자, 이번 경주는 뭐 역시 그 조성권 선수가 안장을 얹었고, 게이트 안쪽에서 뭐 특별한 강선행 마필이 없는 그 편성에서 게이트 안쪽에서 초반 경주 흐름 주도할 것으로 보이는, 역시 뭐 직전 부산 이경주도 마, 마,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이번 경주 역시 거리 첫 도전하는 마필들이 더 많습니다. 그럼 해당 거리 천육백을 경험한 마필이 삼 번마 오늘의 열정과 팔 번마 아름다운 신화밖에는 없고, 그나마 이제 그 팔 번, 삼 번마 오늘의 열정 같은 경우는 천육백 해당 거리를 세 차례까지는 대봤던 마필인데, 팔 번마 아름 신화, 아름다운 신화는 한 차례밖에 대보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거리 미숙한 마필들이 많은 그런 경주이기 때문에 뭐 게이트 안쪽에 있는 히말라야 기상이 뭐 기복을 다소 보이고는 있습니다만 직전 입상에서 천오백 거리 입상을 했던 마필이고, 게이트 안쪽으로 떨어진 만큼 초반에 경주 흐름 주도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에, 이번 그 부산 삼경주는 아마 삼 파전인데, 어, 뭐 배팅에 있어서는 좀 골라가지고 뭐 아마 좀 단방 경주로서 아마 그 배당 메리트가 없기 때문에 뭐 가야 되지 않나 이렇게 보이고, 아, 저는 그 일 번 히말라야 기상을 축으로 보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 마필이 직전에 그 십 번 게이트에서 좀 게이트가 좀 나빠가지고, 아, 초반 선행 나서는데 조금 굉장히 그, 아, 불필요한 소모전을, 어, 힘을 쏟았는데, 이번에는 조성권 선수가 일 번 게이트에 아주, 어, 편한 선행 또 출발 지점도 안고서, 어, 레이스를 경주를 주도하다 보니까, 아, 페이스도 조-, 조절이 되고, 그래서 일 번 히말라야 기상 강축이다. 그러면, 아, 일 번 히말라야 기상을 놓고서 한번, 아, 때려볼 수 있는 그런 마필 한두만 찾아 한번 보시죠.
예, 예.
임현님께서. 예.
뭐 역시 뭐 칠 번마 승리 그랜드 쪽으로 눈길이 일단 갑니다.
음, 그렇죠.
뭐 요번 경주는 그러면 저희가 심혈을 기울여서 단방 승부 정도로 한번 공개적으로 단방 승부를 한번 추천을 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저는 일단 칠 번 승리 그랜드 쪽으로 눈길을 보고 있는데, 어떻게 우리 저 박 의원님께서는 염두에 두시는 마필이 혹시 있으신가요?
어, 저도 그저 이 칠 번 승리 그랜드, 그 팔 번 아름다운 신화가 끝번 신청을 하고 나왔는데, 아, 직전 그 오월달 레이스는 휴양 공백이 있어가지고 그 좀 후차권에 들이대면서 최선을 다했던 그런 발걸음이라 연투하기에는 요 마필이 조금 좀, 아, 좀 불안감이 좀 있지 않나.
그렇죠?
뭐 당일 컨디션을 한번 좀 봐야 되겠는데, 에, 그런 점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 에, 삼 차권에서는 그런 면에서는 그 승리 그랜드가 추입으로 날라오니까 이 앞선에서 올라가는 히말라야 기상이, 아, 선행을 받고 나가고 아마 추입에서는 승리 그랜드 뭐 치고 올라오는, 아, 그런 마필로 좀 보여지고요. 아, 뭐 선복승에서 그 오 번 윈드레토, 이 공로자 그 혈통인데 의외로 이 마필은 거리가 늘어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는 마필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현장 체크를 보는데, 에, 뭐 단방으로 들어간다 그러면 칠 번 승리 그랜드 쪽이 메리트도 있고 더 좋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예, 뭐 홀랜드 기수가 또 일단 그 외국계 기수다 보니까 다른 그 일본 기수하고 좀 틀리게 마일 경주죠.
음.
천육백 경주에 또 다소 강한 모습을 보이는 면이 있기 때문에 그 홀랜드 기수로 또 그 홀랜드 선수로 안장도 교체가 됐고 뭐 직전 양영남 선수보다 조금 더 나은 그 기승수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역시 뭐 박건우 의원님께서도 승리 그랜드 쪽에 동의를 해주셨으니까 그럼 요번 경주 부산 삼 경주는 저희가 일 번, 일 번 칠 번 히말라야 기상과 칠 번마 승리 그랜드를 단방으로 한번 추천을 드리고 당일 현장에서 체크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음. 음. 음, 승리 그랜드.
다음 주에 요 결과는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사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이백 미터 단거리에 국내산 이군 마필 열세 마리가 출전을 해 있는 경주. 자, 이번 경주는 이제 제가 추천 경주로 준비를 해드리는 핸디캡 경주가 되겠는데, 자, 일단 이번 경주는 상당히 혼전도가 높다, 높게 보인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그, 그나마 구 번마 롱스피드 정도가 직전 천삼백에서 입상을 하고 내려온 마필, 또 천오백에서도 입상을 하고 승부한 마필이기 때문에 뭐 상승세를 구가하고 있는 구 번마 롱, 롱스피드 복승률도 뭐 육십사 퍼센트로 역시 현 편성에서는 단연 으뜸이기 때문에 뭐 당일 현 그 현장에서는 구 번마 롱스피드가 인기권장 안에서 판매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 자, 뭐 일단 혼전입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박근, 박건우 의원님께서는?
음. 어, 저는 이번 경주가 뭐 워낙 그 인기 마필들 몇몇이 좀 굉장히 불안하다, 하자가 좀 다 있지 않느냐 이렇게 보여줘서, 아, 그 승군전에 올라오는 삼 번 강공작전 이 마필도, 어, 직전에 기습 선행하면서 주도하면서, 아, 버텼던 그런 흐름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좀, 좀 막판에 버티기 좀 그럴 것 같고, 아, 십 번 최고 강자도 그, 어, 송경윤 일 팀의 그 송경윤 선수가 기승을 해서 직전 경주에, 에, 그 공백기 때문에 몇 개월 만에 나와가지고 인기 마필이었지만 외곽에서 퍼졌던 그런 마필인데 십이 번이 조금 낫지 않나도 보는데, 저는 이번 경주 배당권에서 그 사 번 썬더스카이, 아, 이 마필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마필은, 아, 김태경 선수가 열심히 직접 조교를 하고, 아, 아주 정성 들여서 준비를 잘 하고 의도적으로 천이백에 한번 노림수를 둘 수 있는 그런 마필로 보여집니다. 천이백 미터에 의외로 좀 강점을 가지고 있는 마필이고, 아, 이 마필은 선두권의 경합에서는 아마 필연적으로 막판에 에, 한 발을 쓸 수 있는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마필이니까 사 번 썬더스카이 이번 경주 한번 배당권에서 한번 노려볼 수 있는 마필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뭐 저도 사실 사 번 썬더스카이는 염두에 두고 있었던 마필이기도 합니다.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이제 요번 경주 같은 경우는 그 총 열세 마리가 출전을 하고 있는데 세 집에서 두 두씩 출전을 시켰죠. 그 오문식 감독이 일 번마 모닝클립과 팔 번마 경복궁을, 그 다음에 그 백광열 감독이 삼 번마 강공작전과 십이 번 최고강자, 그 다음에
음,
예, 이정표 감독이죠.
이정표, 어, 십팔 경 베스트 스피드.
이정표 감독이 예, 오 번마 베스트 스피드와 십 번마 미스 윈을 그 동조 출전시키면서 열세 마리 중에 여섯 마리가 이제 한 집 승부로 이렇게 돼 있는데, 뭐 공개를 하기는 좀 그렇습니다만은 일단 제가 염두에 두고 있는 마필은 이 동조 출전시킨 마필 가운데서 좀 더 승부 의지 드러나고 있는, 또 훈련 상태 상당히 좋아서 걸음 변화 보이고 있는 뚜렷한 마필 한두가 있어서 그 마필을 놓고 불안한 인기 마필 엔간한 것들은 다 지우고 그 중배당 이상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뭐 이 정도 편성에선 제가 봤을 땐 충분히 중배당 이상의 혈전이 벌어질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중배당까지도 노리면서 강하게 승부를 해볼 경주로 추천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베스트, 예.
그래서 당일 현장에서 우리 이제 박건우 위원님께서 말씀해주신 사 번마 썬더스카이까지 꼼꼼히 챙겨서 두 방 내지는 세 방 안에서 중고배당까지 챙기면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일 현장에서 함께해 주시는 분들께는 반드시 적중과 배당 두 가지 모두 안겨드릴 수 있도록 최선의 준비를 다해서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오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구백 미터 장거리가 되겠습니다. 국내산 일군 마필 여덟 마리가 뭐 출전 두수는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자, 이번 경주는 뭐 눈에 언뜻 봐도 들어오는 뭐 강한 뭐 마필이 한두가 눈에 띄입니다.
예.
사실 뭐 강축에 가깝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이번 경주는 그 뭐 삼 파전 보여지는 그런 흐름이죠. 일 번 백호장군, 그리고 아, 육 번 청춘 불패, 아, 여기에 뭐 남도 특급 뭐 이런 마필들이 뭐 한 그 다시 한번 리벤지 게임으로 보여줄 수 있는데, 이 중에서 그 일 번 백호장군이, 아, 이 마필은 그 사연이 좀 있죠. 왜냐하면 뭐 계속 이 주 전부터 출전 등록을 했다가 국산마 일군에서 부담 중량이 높아서 취소를 시키고 또 한번 그래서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하면서 지금, 아, 이제 요번 주에, 아, 월말 경주에 지금 나오는 그런 그 그림입니다. 그래서 백호장군 김동현 기수 준비 잘했고, 아, 좀 아주 심사숙고해서 출주를 하니까 요번 축은, 배팅의 축은, 아, 일 번 백호장군을 놓고서 한번 배팅 포인트를 둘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이번 경주 전개에 있어서는 그, 아, 선행 마필들이 뭐 천구백 미터인데 좀 서로 경합이 좀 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번 올수, 사 번 배다리 영웅, 칠 번 필립, 이 번, 사 번, 칠 번이 다 뭐 한가닥하는 선행 마필들이고 도주성 마필들인데 게이트를 잘 잡은 이 번 올수가 어, 뭐 아무래도 좀 무리하지 않게 좋은 순발력을 보여주면서 내뺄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보는데 거리가 천구백에 조금 그 입상 경력이 없어서 그런 좀, 좀 불안한 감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일 번을 놓고 아마 후착 찾기가 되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뭐 결국 일 번마 그 백호장군 같은 경우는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뭐 수영조교도 상당히 그 하면서 여러 가지로 그 훈련 상태가 상당히 좋은 마필, 훈련도 많이 했고 꾸준히 했고 수영조교로 공들인 훈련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뭐 역시 게이트 안쪽으로 떨어진 만큼 뭐 종반 탄력도 상당히 좋은 마필이기 때문에 뭐 선취입이 자유로운 마필입니다. 해서 게이트 안쪽에서 착하게 따라가다가 막판 역습 충분히 할 수 있는, 또 거리를 이천 미터를 연이어서 된 이후에 또 연속 입상을 성공을 하고 직전에 우승까지 했던 마필이죠. 이천 미터에서 우승하고 내려와서 거리 내려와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역시 일 번마 백호장군 강하게 팔릴 수 있는, 뭐 거리가 천구백 거리는 첫 도전이라고는 합니다만은 큰 의미는 없습니다. 이천 미터에서 내려와 있기 때문에. 자, 해서 이번 경주는 뭐 일 번마 백호장군, 그 다음에 말씀해주신 뭐 그 배다리 영웅이라든지 그 육 번마 청, 청춘불패, 뭐 청춘불패 이 정도에서 육 번, 일 번 정도가 아마 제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당일 현장에서 가장 인기권 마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뭐 이번 경주는 뭐 개인적으로는 저는 뭐 큰 이변 가능성은 많지 않지 않느냐 생각을 해보는데, 우리 박 의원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이번 경주는 그 결국은 키는 그 팔 번만 남도 특급과 어, 선행에서 앞선에서 움직여주는 올수가 버티느냐, 아, 여기에 뭐 키가 배다리 영은 아무래도 승군전이라 조금 좀 그, 저, 선행을 못 나설 확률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올수랑 항상 그 뭐 경합을, 올수가 선행을 뺏기는 적이 별로 없으니까 이 사람이 이 올수가 이제 무빙으로도 선행을 하고 초반부터도 나갈 수 있는 그런 마필이니까 좀 불안한 모습 보여주실 것 같고요.
그렇죠.
남도 특급이 고려방의 그 혈통의 그 자, 저 자마인데, 아, 이 마필이 거리가 좀 문제가 되는 마필이에요. 그래서 천구백은 철주전하고 있기 때문에 유현명 기수가 기승을 하는데 이게 아무래도 천구백을 통과하기에는 좀 한번 검증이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사실은 이 지금 현재 편성을 살펴를 보시면 그 일 번마 백호장군 그리고 육 번마 청춘불패를 제외하고는 뭐 삼 번마 천지스타도 있긴 합니다만은 그 해당 거리 장거리죠. 천구백 미터 이상을 최근에 뛰어본 마필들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천구백 거리, 거리를 첫 도전하는 마필들이 아니 그 마필들은 팔 번마 남도특급하고 사 번마 배다리 용 정도가 되겠는데, 뭐 실질적으로는 장거리에 익숙하지 않은 마필들, 올수 같은 경우도 제가 사실 불안하게 좀 생각을 하는 건 최근 들어서 천사백, 천육백 중거리 위주로 계속 그 경주에 참석을 했었기 때문에 갑자기 늘어난 천구백 미터 장거리 요 부분을 어떻게 소화할 수 있을까가 이제 관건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뭐 결국은 일 번마 백호장군과 육 번마 청춘불패의 경합 속에 뭐 살핀다면 팔 번마 남도특급, 그 다음에 이 번마 올수의 현장 상태 정도만 살펴보시면 정리가 될 듯 합니다. 자, 유월 삼십일 일요일 유월 마지막 일요 교차 부산 교차 경주 마지막 경주 이제 부산 육 경주가 되겠습니다. 경주거리 이천 미터의 혼합 일군 외산마필 역시 아홉 마리로 출전 두수는 단출한 형편이고 역시 핸디캡 경주로 진행이 되는 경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뭐 삼 번마 와일드 명운, 뭐 김영관 감독이 오늘 이 마필 한두를 출전시키고 있는데 부중이 다소 늘기는 했습니다만은 뭐 가파른 상승 전력에 역시 삼 번마 와일드 명운이 뭐 눈에 들어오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경주 와일드 명운이 그 육십일 킬로그램 부중을 받아서 그 오십팔 킬로그램에서 삼 킬로그램가 늘어났는데 과연 부중 극복이 가능하냐. 근데 이번 경주가 뭐냐면 이게 와일드 명운을 괴롭힐 말이 없어요, 사실은. 이 마필이 선행 앞선에서 움직여주는 마필인데 여기 뭐 선행 나선다고 난 그 앞선에서 쫓아갈 마필이 뭐 거의 없습니다. 저 인기 마필은 중원재패도 추입형 마필이고 선출입 자, 선입형이라 될 수 있는 그런 마필이고, 구 번마 천재보고도 그렇고, 뭐 사 번마 천지불패 정도가 아 뭐 조금 앞에 붙어갈 수 있는 선두권 공략이 가능한 마필이긴 한데 이렇게 믿음이 안 가고요. 그래서 와일드 명운이 부중은 조금 높지만 아, 극복이 가능하다. 아, 편하게 아, 저, 나홀로 선행을 가니까 아마 버티기가 가능한 아, 모습으로 이렇게 보여주고, 아, 구 번 천재보고도 뭐 거의 뭐 직전 경주에 아, 탄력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아, 송경윤 선수가 이번 경주 안장을 잡았는데 송경윤 선수가 또 정성 들여서 했고 해서 올라오는데, 이번 경주는 그런 면에서 저는 그 삼복승을 한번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뭐, 아, 복승에서는 거의 그 뭐 커다란 메리트를 못 찾고 있어가지고 이번 경주에는 그 삼복승은 한번 삼복승도 한 뭐 이삼십 배 중배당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마필로서, 아, 육 번마 걸프 그루퍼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 마필이 아, 그 사월 이십일일 날 레이스에서 좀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줬었던 그런 마필이고, 아, 김태경 선수가, 어, 그 직전에 오월 십구일 날 레이스에서도 한번, 아, 대봤던 그런 마필이고, 이번 경주, 어, 선입권에서만 잘 붙어간다 그러면 이거 따라가는 마필이기 때문에, 예, 또 그리고 앞에, 어, 그렇게 뭐 강한 마필들이 없다 그러면 요번은 이런 편성에서는 한번, 아, 삼 차권에 한번 들이댈 수 있는 그런 마필 걸프 그루퍼, 아, 이 마필 복승에서도, 아, 제가 계속 노렸던 그런 마필이긴 한데, 아, 삼, 삼복승이 안정적으로 가지 않나 해서 이 마필을 한번 추천드립니다.
네, 뭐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이제 그 일 번마 중원재패와 팔 번마 상승거탑 이 두 마필이 이제 이십칠 팀 이상영 그 감독이 동조 출전시키고 있는 마필이고, 사 번마 천지불패와 삼 번마 와일드명운이 역시 각 마방에서 단두 출전, 한두 출전시키고 있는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참고로 잠깐 말씀을 드리면 육 번마 걸그루퍼, 걸프 그루퍼 요 마필은 이제 삼복승 마필 삼 차권까지로 기대를 해주시는 마필이기 때문에 제가 뭐 크게 부담을 느끼지는 않습니다만은 사실은 이 마필은 원래 다음 주에 출전을 계획을 잡고 있는 마필인데 어, 한 주 당겨서 출전을 하면서 이 주 만에 출전을 하고 있죠. 근데 물론 직전에 천구백까지 천개 보고하고 같이 뛰었던 마필이기 때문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삼복승 정도라면은 삼 차권까지는 뭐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기본 능력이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뭐 역시 배당권에서라고 한다면 육 번마 걸그루퍼, 걸프그루퍼, 자꾸 걸그루퍼가 돼요 됩니다.
아, 걸걸.
걸프그루퍼 요 마필은 역시 삼복승에서는 배당권에서 염두에 두셔도 충분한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그 전체 그 유월 삼십일 일요일 부산 교차 경주 여섯 개 경주를 모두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자, 뭐 유월을 보내는다는 것, 이제 이천십삼 년에 상반기를 보내는 것이 되는데 저희가 이제 나중에 다음 주에 한번 기회를 봐서 상반기 결산을 짧게라도 한번 중-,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만은 뭐 상반기에 뭐 여러 가지로 배당도 많이 나 터졌었고 또 지-, 지-, 지난주 그 부산 경주 같은 경우는 적지 않은 배당이 많이 터지기도 했었고 그랬는데, 자, 뭐 마지막으로 마무리하면서 유월 마지막 경주, 마지막 부산 교차 경주를 정리하시면서 한 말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부산 경주 마지막 경주인데 그 편성이 그렇게 뭐 강한 그런 혼잡한 그런 혼전 경주들이 아니고 어느 정도 인기마에서 뭐 적정 선에서 아마 그 배당을 선사할 수 있고, 요새 부산 흐름이 이제 날씨가 더워지면서 칠월 달부터는 많이 아마 배당 메리트가 있을 것으로 봅니다. 그렇지만 월말 경주라 그래서 너무 그 고배당 쪽으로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아, 뭐 그 유월 말일 날 이 삼십일 날 경주는 아마 조금 안정적으로 이렇게 배팅에 아마 포인트를 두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제 뭐 칠월이 접어들면서 짧게는 뭐 장마가 시작이 되겠지만 뭐 또 국지성 호우라든지 갑작스러운 소나기들이 많이 내리기 때문에 그 경주 당일날 그 주로 상태가 급작스럽게 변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면서 뭐 역시 그 여름 경마는 무엇보다도 좀 더 조심을 해야지 되는 부분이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당일 유월 삼십일 역시 부산 교차 경주 역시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을 드리고 또 우리 박건우 의원님과 저의 건승 또한 기원을 하면서 뭐 마지막으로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